자, 이번 시간에 상대도수 그래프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단 상대도수가 뭔지 알아야 되잖아. 자, 상대도수는요. 자, 도수 분포표에서, 자, 얘들아 여기까지가 도수 분포표입니다. 그죠? 도수 분포표에서 전체 도수에 대한 각 계급의 도수의 비율을 얘기하는 거죠. 자, 전체 도수. 자, 지금 도수의 총합이 여덟 명이네요. 그죠? 자, 팔 분의 그 계급의 도수를 얘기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상대도수가 다시 말하면 계급이 요 계급에서 상대도수는요. 자, 전체 도수분의 그 도수. 그래서 팔분의 이가 된다라는 소리고, 자, 이 계급도 그럼 마찬가지겠죠. 전체는 여덟 명입니다. 그리고 그 도수는 두 명이니까 똑같이 팔분의 이가 되겠죠. 자, 그럼 팔십 이상 구십 미만은, 자, 여러분 이 도수가 세 명인데 우리는 상대도수 구하고 싶어요. 상대도수는 전체 도수에서 그 계급의 도수. 자, 전체 도수는 팔이죠. 그 계급의 도수 어, 삼이 이쪽으로 오면 되겠죠. 자, 그럼 마지막 여기도 마찬가지지. 전체 도수 팔이고요. 그 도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 요 내용을 좀 외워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기억할 거냐면 얘들아, 자, 어떻게 요렇게 기억합시다, 여러분. 자, 우리 요런 그림 되게 많이 보셨죠? 자, 그래서 자, 그, 그 상전. 자, 이렇게 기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자, 그는요, 그 도수를 얘기합니다. 자, 그 도수는 상대 도수 곱하기 전체 도수라는 소리고, 상대 도수는요, 전체 도수분의 그 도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반대로 전체 도수는요, 이게 상대 도수분의 그 도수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표 하나 빠르게 한번 그려보실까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자, 그 도수를 얘기해. 그 도수는요, 다시 말하면 그 계급의 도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계급의 도수를 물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된다고? 상대 도수의 전체 도수를 곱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상대 도수가 팔분의 이죠. 거기에 어, 전체 도수를 곱해보면 어때요? 이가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이 표를 반드시 그려주셔야 해요. 자, 그러면 이 상대 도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여러분 이 특징 굉장히 중요한데 밑줄 그어 볼게요. 상대 도수는 총합이 항상 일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도수 총합은 지금 이 문제에서 이제 팔인데 여기서 상대도수의 총합을 물은 거예요. 자, 상대도수는요, 그 총합이 무조건 일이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분모가 다 팔이죠. 자, 분모가 다 팔이니까 얘네들을 다 더해 볼까요, 여러분? 이렇게 다 더하게 되면은 어차피 분모가 통분되어 있으니까 팔로 이렇게 자, 통분시켜 보시고요. 자, 분자를 다 더하게 되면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이잖아요. 여러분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이 뭐예요? 그지? 어, 팔이잖아요. 그지? 그래서 결국은 팔분의 팔이 되어서 무조건 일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상대도수의 총합이 일이기 때문에 상대도수는요, 각각의 이 상대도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당연히 영보다 크고요, 일보다 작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이상도 당연히 포함됩니다. 여기가 학생 수가 영 명이면 상대도수는 팔분의 영, 영이 될 거잖아요. 자, 만약에 여기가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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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팔 명이다. 자, 그러면 상대도수는 팔분의 팔이 돼서 일도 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도수는 영 이상이고 일 이하의 수인데, 자, 이 상대도수를 모두 더했을 때 뭐가 되더라? 일이 되더라는 거죠.
자, 여러분 이 상대도수는요, 도수에 정비례한다. 여러분 정비례가 무슨 뜻이야? 자, 얘가 두 배가 될 때 얘도 두 배가 되고요. 자, 얘가 세 배가 될 때 얘도 세 배가 된다. 그게 정비례 아닙니까? 자, 맞는지 확인해 보죠. 당연한 거겠죠, 여러분. 자, 상대도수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몇 배입니까? 어, 두 배잖아요. 팔분의 일에서 팔분의 이가 됐으니까 두 배가 맞습니다. 그죠? 자, 그랬더니 도수도 두 배가 되는 거 보이시죠? 자, 팔분의 일에서 팔분의 삼이 되었어요. 그럼 몇 배지? 세 배잖아요. 당연히 그 도수도 보이세요? 어, 세 배가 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정비례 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정비례의 뜻 기억할 수 있겠어요? 어, 상대도수하고 지금 도수가 정비례 하는데, 자, 정비례의 뜻이 뭐예요? 자, 요 아이가 두 배 될 때 얘도 두 배 되고 얘가 세 배 될 때 같이 세 배 된다라는 것이 정비례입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상대도수는 언제 사용하느냐? 요거 굉장히 중요하죠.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을 비교할 때 편리하더라. 우리가 바로 앞에서 도수 분포 다각형 있잖아요. 그것도 두 개의 자료를 비교할 때 편리하다라고 했잖아요. 자, 근데 얘는 더 편리한 게 뭐냐면 도수의 총합이 다르다는 겁니다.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을 비교할 때 편리하다라는 거죠. 쌤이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A 중학교가 있고요. 자, B 중학교가 있어. 둘 다 이제 두 학교가 있는데, 자, 시험 점수, 수학 점수를 비교를 했다라고 쳐요. 자, 근데 이제 A 중학교는 이제 구십 점 이상이 자, 팔십 명 이렇게 나왔고요. 자, B 중학교는 구십 점 이상이 구십 명 이렇게 나왔다고 칩시다. 이랬을 때, 어, 그럼 B 중학교가 더 똑똑한 친구들이 많겠네요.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 자, A 중학교는요, 이게 전체 학생 수가 몇 명이냐면, 자, 전체 학생 수가 어, 백 명이더래요. 자, 근데 이제 B 중학교는 전체 학생 수가 몇 명이냐면 백오십 명이더라는 거죠. 이렇게 전체 도수가 다를 때, 어, 분명히 우리가 이제 구십 점 이상은 B 중학교가 더 많아 보여요. 그죠? 자, 그런데 전체 도수가 달라. 그래서 우리가 그 비율을 계산하게 되면은 얘는 백분의 팔십, 팔십 퍼센트가 되고요. 자, 얘는 이제 백오십분의 구십이 되니까 얘들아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자, 삼으로 약분해봐라. 오분의 삼. 자, 그러면 십분의 육이 되어서 여러분 얘는 육십 퍼센트가 됩니다. 구십 점 이상이요. B중학교는 육십 퍼센트고 A중학교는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실제적으로는 A중학교가 상대적으로 더 똑똑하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수학 점수가 더 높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이렇게 전체 도수가 다르면은 이제 이 도수만 가지고는 비교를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 이 상대 도수를 이용할 건데 왜 그렇습니까? 상대 도수는요, 상대 도수의 총합이 무조건 뭐라 그랬죠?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비교, 다시 말하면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을 비교하기가 편리하다라는 거죠.